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이번 영상은 메타마스크의 사용법, 그리고 체인 추가와 트래블 룰에 대한 대처 방법 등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메타마스크는 개인 지갑인데 개인 지갑에 코인을 넣기까지의 과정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각 체인들이 전부 다르다 보니 이러한 체인 추가 방법과 코인들도 여러 가지다 보니 코인을 추가하는 방법까지 복잡해 보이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알고 나면 쉽지만 구체적으로 가르쳐주는 곳이 드물고 찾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영상을 제작합니다. 영상 순서는 업비트, 엠이엑스씨, 메타마스크 이러한 순서로 코인을 전송하게 되는데 쉬운 부분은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첫째로 업비트의 트래블 룰입니다. 업비트의 트래블 룰에 대해서 공지사항에 있지도 않은 엠이엑스씨 거래소로 코인 전송이 가능하다는 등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거나 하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다들 아시다시피 저는 엠이엑스씨 거래소 공식적인 파트너로서 브이아이피 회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현재 사월 십이일까지 엠이엑스씨 거래소는 업비트와 트래블 협의가 되지 않았습니다. 즉 백만원을 초과해서 보낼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구린내가 나는데 백만원까지는 엠이엑스씨에도 코인이 전송되니까 업비트에서 엠이엑스씨로 트래블룰이 된다고 구라치는 분들은 좀 너무한 것 같습니다. 팩트로 꽂아서 말씀드리면 백만원 이하는 업비트에서 어떤 거래소든 거래소가 아니든 아무 상관없이 뭔 짓을 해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즉 백만원 이하는 그냥 하시던 대로 마음 편하신 아무 거래소나 all이라는 단어가 어울릴 것 같습니다. 모든 거래소에 마음껏 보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꼼수를 부려서 그럼 백만원 이하로 트론의 경우에 이체 수수료가 백 원도 안 하니까 여러 번 나눠서 보내면 되겠네 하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도 하루에 세 번까지는 가능하지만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경우에는 이상 입출금으로 간주되어 반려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엔에프티 minting이 너무 급하게 시간이 촉박하고 허용된 거래소는 입출금이 일시 중단으로 막혀있고 어쩔 수 없다 하시는 경우에는 진짜 일시적이겠지만 백만원 미만으로 트론 세 번, 이오스 세 번, 리플 세 번, 스텔라루멘 세 번 등등 천만원 이상도 여러 번에 나누어서 보낼 수는 있습니다만 이럴 경우에 반려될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즉 업비트에서 백만원 이상 보낼 수 있는 곳은 현재 기준으로 오케이엑스, 에프티엑스, 바이비트, 바이낸스, 비트맥스이며 케이와이씨 인증 및 본인 확인이 완료되셔야만 합니다. 무조건 보낼 수 있는 게 아니라 본인 계좌에서 본인 계좌로 보내는 것이 인증되어야만 가능합니다. 저는 트래블룰 때문에 오케이엑스도 파트너 자격은 갖췄고 바이비트는 원래 파트너였고 에프티엑스는 협의 중에 있습니다. 바이낸스는 퇴짜 맞아서 기본 친구 추천 링크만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입하실 때는 꼭 promote 멕스 닷컴 하루코인, 파트너 바이빗 닷컴 하루코인 등 이러한 파트너 링크인지, 이것도 제 링크이지만 기본 친구 추천 링크인지 확인하시는 부분도 중요합니다. 친구 추천 링크는 수수료 최대 혜택을 못 받으니까 한번 짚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둘째로 메타마스크 생성입니다. 익스플로러는 구글 크롬 기준으로 웹스토어에 접속하셔서 메타마스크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계정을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어려운 부분이 없습니다. 다만 시드 구문만큼은 절대로 다른 이에게 알려주셔도 안되며, 저는 혹시 몰라서 시드 구문만큼은 메모장도 아닌 수기로 공책에 작성해서 몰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셋째로 체인 추가하기와 코인 추가하기입니다. 메타마스크를 처음으로 생성하게 된다면 이더리움 mainnet 딱 한 개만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체인으로는 비에스씨 체인, Fantom 체인, Polygon 체인, 아벡스 체인 등을 추가하셔야 합니다. 한 방에 끝내겠습니다. 체인리스트 점 오알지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어디 너무 편하게 들어가려고 블로그나 사이트에서 해킹 사이트 연결되는데 막 그러지 마시고 그냥 이 정도는 수기로 작성하셔도 됩니다. 체인은 체인이라는 뜻입니다. 리스트는 목록이라는 뜻입니다. 오알지는 마지막 organization이라는 뜻인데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체인이 있으면 찾아서 추가해주면 끝입니다. 둘째로 코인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구글 검색창에 코인마켓캡이라 치시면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코인 클릭하셔서 메타마스크 모양 클릭하시면 바로 코인 추가가 완료됩니다. 이를 통해 상당히 심플하게 코인 추가와 체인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넷째로 엠엑스씨의 코인 구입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엠엑스씨를 이용하겠습니다. 엠엑스씨 거래소는 한국어 지원이 잘 되어 있기도 하고 킥스타터 등의 airdrop도 달달하기 때문에 저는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 엠엑스씨 거래소에는 비엔비, 클레이, 비유에스디, 아벡스 등 DeFi staking, 엔에프티 구입 등에 필요한 어지간한 코인들은 전부 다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찾으러 다닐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엔비, 아벡스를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벡스를 넣은 이유는 아발란체 코인은 X, P, C체인으로 체인이 세 가지입니다. 거래소에서는 보통 X체인을 가장 많이 사용하지만 메타마스크와 디파이에서 사용하는 아벡스 코인은 C체인으로 거래를 하고 메타마스크는 C체인만 지원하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출금 네트워크가 C체인이 지원되는 거래소를 찾으셔야 합니다. 엠이엑스씨는 C체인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엠이엑스씨 거래소를 이용해 보려 합니다. 업비트에서 수수료가 싸고 속도가 빠른 코인을 구입해서 백만 원 이하일 때 엠이엑스씨로 코인을 이체하셨다면 이체하신 코인을 유에스디티 테더에 판매하시고 유에스디티 달러를 만드셨을 겁니다. 이 달러를 가지고 비엔비 코인 또는 아벡스 코인, 비유에스디 코인 등 원하시는 코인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이제 구입하신 코인의 출금을 클릭하여 출금하면 됩니다. 저는 아벡스 코인으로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아벡스 코인의 출금을 클릭합니다. 메타마스크의 체인을 아발란체의 C체인으로 변경하시고요. 지갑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고 원하시는 수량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엠이엑스씨 거래소에서도 자세히 보시면 X체인과 C체인을 선택하는 란이 있습니다. 메타마스크 개인 지갑에 보낼 때는 무조건 C체인이고요. 거래소끼리 보낼 때는 X체인을 주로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엠이엑스씨가 아닌 타 거래소의 경우에는 메타마스크로 옮길 때 C체인인지 X체인인지까지 확인을 하신 이후에 옮기셔야 합니다. 비에스씨 체인의 경우 비엔비, 비유에스디를 보통 많이 이체하실 텐데 비에스씨 체인의 경우에는 비에스씨, 비이피 이십 체인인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출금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동시에 비엔비와 아벡스를 출금을 진행하였고 정상적으로 입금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출금을 진행하시고 나서 원하시는 디파이, staking, 엔에프티 구입 등의 투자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